옆에 성도님들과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도요, 함께 살 때 복을 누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혼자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혼자 사는 것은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러한 이 섭리에 따라 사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이 독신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됐다 이 말이 아니에요. 이 성경에는 이 독신으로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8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그러니까 혼자 살면서 더 이렇게 가난한 자를 위해서 가난한 자를 돕기 위해서 혼자 사는 사람도 있고, 이 하나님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혼자 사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 이 혼자 살아도 항상 함께 사는 사람이 있고, 함께 사는데도 항상 혼자 사는 사람이 있어요. 이 후자가 문제입니다. 사도 바울은 독신이어도 항상 함께하는 사람이었어요. 주변에 바울과 바나바가 있었고 디모데가 있었고 항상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함께하는 것 같지만 홀로 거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큰 문제입니다. 오늘 8절에 보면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이 홀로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는데, 이 홀로 있는 사람은 그러한 비의도적으로 인생의 그러한 비참한 비극적인 그러한 이 현실 때문에 홀로 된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고대 이 팔레스틴 사회에는요, 아들이 없는 사람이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들이 없으면은 양자라도 입양을 해서 대를 잇는 게 이 고대의 그러한 이 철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없다는 것은 이것은 자신 혼자 사는 것을 의도적으로 선택했다는 거예요. 형제도 없고. 왜 그러는가? 모든 수고의 끝이 없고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않는다. 여러분, 사람의 욕망은요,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겁니다.
다 이 모든 관계를 다 포기하고 자기 혼자 열심히 해서 부요함을 이렇게 축적하면 만족할 줄 아는데 그렇게 되지 않는 게 인생이에요. 그리고 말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도다. 그러니까 인간 모든 관계를 다 포기하고 자신의 부요함과 성취를 위해서 달려왔는데 막상 인생을 정산하고 인생을 마지막을 정리하다 보니까 주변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 막대한 부를 물려줄 사람도 없고 물려주고 싶은 마음도 없는 혼자 사는, 이러한 같이 살아도 혼자 사는 인생에 대한 허무와 어리석음과 이 불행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성경은요, 이 같이 사는, 함께하는, 더불어 사는 삶에 대한 그러한 부요함에 대해서 끊임없이 얘기를 해요. 9절에 보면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뭐를 얻는다고요? 상을 얻는다. 여러분, 더불어 사는 사람은요, 상을 얻는 삶을 살아요. 이 상이라는 건 보상을 얘기하고 이 좋은 열매를 의미하고 인생의 성공을 말해요. 그러니까 혼자서 수고하고 애쓰는 것보다 두 사람이 함께 하면은요, 결과가 훨씬 좋고 또 성공적이고 좋은 열매를 얻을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아무리 쉽고 가벼운 것도 같이 하면은요, 좋은 일이 생겨요. 여러분, 이 부부가요, 정말 마음을 합해서 서로 사랑하며 그렇게 잘 이렇게 협력하고 살면요, 혼자서 이 가질 수 있는 부, 자기가 누린 행복보다 10배, 100배, 1000배, 10,000배의 상을 받는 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런 삶의 원리예요. 레위기 26장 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또 너희 다섯이 100을 쫓고 너희 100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다섯이 100을 쫓는다. 그럼 25배 힘을 발휘하잖아요. 그럼 100이 쫓으면은 25배니까 2,500명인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만을 쫓는다. 이 성도가 연합하는 힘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여 연합하면은요, 25배가 아니라 100배, 1000배, 10,000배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태복음 18장 19절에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여러분, 세상에 내 마음과 정말 완전하게 합해서 기도할 수 있는 가장 확률 높은 존재가 누구냐? 내 남편이고 내 아내예요.
여러분, 가정생활 가운데 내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와 함께 정말 합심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모든 것을 다 이루어주시겠다. 그런 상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이 세상에서 가장 내게 존귀한 존재는요, 내 자식도 아니고 내 누구도 아니고 내 아내고 내 남편인 겁니다. 여러분, 그러한 정말 내게 가장 소중한 존재가 뭔 줄 알고 이 대상과 함께 합심하여 사는 인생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데일 카네기는 자수성가한 인생은 없다. 성공 철학을 말하는 세계 최고의 성공을 말하는 인간관계 대가인 이 데일 카네기가 자신의 인생의 그러한 성공을 뒤돌아보니 자수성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생의 길목 길목 골목 골목에서 자신도 모르게 도와주는 그러한 이 도와주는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자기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독불장군식으로 내가 좀 힘이 있고 재료 있고 능력이 있고, 물론 그분 잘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모르는 게 있어요. 그러면 함께 했을 때 우리가 얻는 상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10절에 보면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여러분, 함께하는 삶은요, 넘어져도 붙들어주는 사람이 있는 인생이에요. 여러분, 인생에 한 번도 넘어지지 않는 인생이 있을까요? 없어요. 넘어지는 게 인생입니다. 내가 원치 않는 환난을 맞이할 수 있고 건강의 문제로 누구나 넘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넘어지는데 아무도 일으켜줄 사람이 없다. 그처럼 참 불행하고 허무하고 허탄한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요즘에 TV 프로그램이나 이 사회적 정서를 보면요, 혼자 사는 게 대세예요. 그게 마치 어떠한 우리에게 가장 좋은 대책을 세워주는 것 같은데요. 2020년에 1인 가구, 그러니까 혼자 사는 가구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31.7%가 3년 전에 혼자 사는 가구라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2047년, 한 40년, 50년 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37.3%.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거의 절반이 이제는 혼자 사는 그런 1인 가구 시대가 지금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일본과 지금 똑같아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회보건학적으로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1인 가구가 경제적으로 더 부유할 수 있느냐? 더 안전하냐? 1인 가구로 살면 더 건강하냐? 아니라는 거예요.
다인 가구에 비해서 1인 가구는 훨씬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조사해 보니까 42.4%는 1인 가구로 사는 사람이 균형 잡힌 식사를 하기가 힘들어요. 30.9%는 위급하고 아픈 비상사태가 생기면 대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옆에 누가 있었으면 그냥 간단하게 처방받고 끝날 일인데 아무도 없어서 그 병을 돌볼 사람이 없어서 중병이 돼서 생명도 잃는 일이 허다하다는 거예요. 잠깐 고칠 수 있는 게 온몸이 마비가 돼가지고 이게 바로 이 1인 가구의 취약점이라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혼자서 살면 훨씬 더 가난해지고 정서적으로 더 불안해지고 외로움 속에 산다는 거예요. 주변에 친구가 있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내가 넘어지면요, 일으켜 줄 수 있는 친구가 있어야 돼요. 그럼 친구란 누구냐? 나무에 서서 나를 멀리서도 보살펴주는 사람. 혹시 내 친구가 넘어질까 이렇게 보고 있다가 넘어지면 빨리 달려가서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친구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인생 돌아보세요. 그런 친구 있습니까? 그런 친구 있으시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잠언 17장 17절에 보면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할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개미를 보면은요, 성경에 잠언에 보면 개미를 보고 배우라 그랬어요. 여러 배울 점이 있는데 이 개미는요, 위가 두 개입니다. 왜 두 개냐면은 하나는 자기가 먹는 거예요. 그런데 한쪽 위에다가는 항상 꿀을 저장해놔요. 양식을 저장해놔요. 왜 그러냐면은 자기 친구 개미가 위급한 일이 벌어지면요, 그것을 토해서 자기 친구를 먹인대요. 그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개미도 자기 친구를 위해서, 위급함에 빠진 그 친구를 위해서 자기 것을 털어줄 줄 아는데 자기밖에 모르는, 자기만을 위해서 살면 잘 살 것 같은데 인생이 그렇지 않다니까요. 여러분, 친구를 얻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친구가 되어줘야 됩니다. 내가 먼저 친구가 넘어졌을 때 가서 일으켜 세워주고 조건 없는 사랑을 베풀 때 그 주변에 친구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친구가 어떤 존재일까요? 이 런던 타임스에서 이 친구가 뭐냐, 여러분이 생각하는 친구는 누구입니까? 라는 것을 응모해가지고 1, 2, 3등을 뽑았어요. 여러분 생각하는 친구는 누굽니까? 3등이 내가 생각하는 친구는 이런 친구다. 내가 기쁜 마음을 가지고 만나면 기쁨이 배가 되고, 내가 고통스러울 때 만나면 고통이 반으로 감해지는 사람, 그 사람이 친구예요. 그런데 아무리 가깝게 지내도요, 내가 잘 됐을 때 배 아파하고, 내가 안 되면 쌤통이다 그러고, 아, 이게 친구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빨리빨리 정리하세요.
2등은 뭐냐? 너무 괴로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침묵할 때 그 말 없는 말을 이해해 주는 사람이다. 참 인생이요, 참 괴로운 일을 겪을 때가 있어요. 웬만한 어려움은 말할 수 있지만요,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에 처하면요, 말이 안 나와요. 그래, 친구가 누구냐? 내 말 없는 말을 읽을 줄 알고, 내 말 없는 말을 들어줄 줄 알고, 내 말 없는 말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친구예요. 그런 사람 하나 옆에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좀 그런 사람이 내가 돼야 그런 사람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1등이 누구냐? 그러면 1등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온 세상과 모든 사람이 다 나를 버릴 때 그때 찾아와주는 사람이다. 그럼 정말 친구는요, 세상이 다 손가락질하고 세상이 다 정죄하고 세상이 다 버려도 끝까지 곁에 있어주는 사람, 그 사람이 친구입니다. 이런 친구가 누굴까요? 우리 예수님밖에 없어요. 모든 사람이 돌 던지려고 다 옆에 둘러써 있는데 딱 한 분, 예수님 간음한 여인 옆에 서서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을 던져라 그러면서 끝까지 나의 편이 되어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친구 삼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유대인들은요, 우리 주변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자녀들한테 가르친대요. 첫째는 독이 되는 사람, 두 번째는 약이 되는 사람, 세 번째는 밥과 같은 사람. 이 독이 되는 사람은요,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약이 되는 사람은요, 알고 지내면 좋습니다. 그런데 내 주변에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누구냐? 밥과 같은 사람. 밥은 맨날 먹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밥 없이는 살 수 없는 거예요. 그 존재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을 친구 삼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 닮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에 예수님 자신을 누구로 말씀하셨냐면 나는 너희의 떡이라 그랬어요. 떡. 그 얘기 뭐냐면 한국말로 번역하면 나는 너희들의 밥이다 그랬어요. 나를 떠나서는 살 수 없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밥과 같은 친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요, 이 독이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 독이 되는 사람이. 이런 사람 빨리빨리 정리하시고, 혹시 내 주변에 친구가 없고 매일 혼자인 사람, 다른 사람이 그 사람과 교제하게 될 때 정말 이 독이 되고, 그 사람 만나면 병이 되고, 그 사람에 만나면은 삶이 파괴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고통스러운 관계 떠나기라는 책을 쓴 게리 토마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독이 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살다 보면. 독이 되는 사람은 까다로운 사람이 아니고 구제불능의 사람도 아니고 단순히 불쾌한 사람도 아니라 그랬어요. 그럼 독이 되는 사람이 뭐냐? 내 인생에 독이 되는 사람이 누구냐? 당신을 무너뜨리고 파괴하는 사람이 있어요. 당신의 열정과 사명과 삶의 의미를 무참하게 짓밟고 수치심과 죄책감과 좌절감을 불러일으키는 사람. 가장 가까운 아내가, 남편이, 부모가 가까운 사람이 이런 역할을 할 때가 있어요. 혹시 내가 그런 사람은 아닌지. 그 사람을 만나게 되면 괜히 살맛이 안 나고, 그 사람을 만나면 사명이 무너지고 정말 포기하고 싶은 이런 존재가 되면 안 돼요. 이 독이 되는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첫째가 어떤 사람이냐면은 매사에 부정적으로 이 사건을 보는 사람이 있어요. 모든 것이 다 부정적이에요. 아무리 좋은 것도 부정적으로 보고 부정적인 것은 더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 이 사람은요, 우리 인생에 굉장히 해가 되는 사람, 독이 되는 사람이에요. 나 아닌 타자에게 독을 주입하는 질병과 같은 사람입니다. 왜 내 주변에 친구가 없는가? 부정적으로 살기 때문에 그래요. 좋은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아주 타고났어요, 타고났어요. 그럼 긍정적으로 좀 이 격려하고 그런 삶을 살면요, 주변에 친구가 많아집니다. 두 번째 독이 되는 사람은요, 지나치게 기대가 많은 사람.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요, 숨이 막혀서 견딜 수가 없어요. 자녀들이 잘못되는데요, 부모들의 기대가 지나치면요, 자녀들이 오히려 잘 안 됩니다. 자녀들이 잘 되길 원하면요, 기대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기대하지 말고. 이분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지혜에 대해서 말한 게 있어요. 여러분, 결혼 생활을 뭐 행복하게는 아니더라도 그냥 평범하게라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뭐가 있느냐? 아름다움? 그거 금방 사라집니다. 재물? 돈 많아도 싸우는 집안 많아요. 똑똑하고? 아니에요. 최고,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된다 그랬어요. 그게 뭔 줄 아세요? 내 배우자에게 아무 기대도 안 하는 것. 내 배우자에게 아무것도 바라는 게 없으면요, 천국은 못 만들어도 그냥 대충 산다는 거예요. 예? 진리 아니에요?
이 신혼부부, 젊은 부부 왜 싸웁니까? 기대치가 높아서 그런 거예요, 기대치가. 그런데 10년, 20년 살면 이 10년, 20년, 30년 산 부부들은요, 사랑으로 안 삽니다. 하장로님 사랑으로 사십니까? 정권사님하고 의리로 사십니까? 의리로 사시죠. <laughs> 바라는 게, 기대하는 게 적으면요. 그러니까 내게 가장 독이 되는 사람은요, 너무 기대하는 사람. 성도는요, 좀 기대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요, 기대하는 존재가 아니고 사랑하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이 독이 되는 사람은요, 과장하는 사람이에요. 별것도 아닌 문제를 크게 가지고 한 번 잘못하면 당신은 맨날 그래. 뭐 맨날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과장하는 사람 옆에 살면요, 인생이 병들게 돼 있어요. 네 번째는 거짓말하는 사람. 뭐 자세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11절에 보면 같이 연합하게 살 때 또 우리가 얻는 상이 뭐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여러분, 인생이 맨날 따뜻한 봄날이고 여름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누구에게나 인생에요, 차가운 겨울이 찾아옵니다. 이게 인간의 한계예요. 내가 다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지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겨울이 온다는 거예요. 그때 옆에서 따뜻하게 체온을 함께 올릴 수 있는 그런 친구, 그런 사람이 옆에 있는 사람, 함께하는 사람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 하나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다윗이 위대하다고 그러는데요, 저는 아무리 성경을 읽어봐도요, 다윗보다 요나단이라는 그 사람이 정말 위대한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요나단은요, 한 나라의 왕자고 왕위를 계승할 사람이에요. 다윗은 자기의 적이에요. 다윗이 살아있으면요, 자기는 이 부귀 영화와 명예와 권력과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걸 다 잃어버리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요나단은요, 다윗의 인생의 가장 차가운 밤을 함께 따뜻한 체온으로 함께 했던 사람. 다윗이 가장 외롭고 쓸쓸하고 추운 그러한 홀로 이 쓰러질 지경일 때 그 옆에 있어줬던 사람, 그 사람이 요나단이에요. 요나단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있었고, 다윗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나라가 있었고, 이스라엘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마천세계로 교인들은 어디를 가시든지 정말 차갑고 외롭고 쓸쓸한 사람에 가까이 가셔서 내 체온을 나눠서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이게 함께하는 사람, 따뜻하게 남을 데워주면은요, 그 사람만 따뜻한 게 아니에요. 나도 따뜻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혼자 가면은요 빨리 갈 수 있지만 멀리 가려면요 같이 가시기를 바랍니다. 12절에 보면은요, 함께하는 사람이 받는 상에 대해서도 나와 있어요. 같이 읽어보실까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느니라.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이 세 겹줄이라는 건요, 상징적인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 3이라는 숫자는요, 완전수입니다. 딱 세 가닥 꽈는 그게 아니고 완전하게 이렇게 결합된 그러한 끈은 끊어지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나 혼자는 이길 수 없어도 둘이 싸우면 이기고요, 셋이 싸우면 절대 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은 아프리카 밀림에 가면은요, 제일 무서운 동물, 제일 무서운 생명체가 뭔 줄 아세요? 1번 사자, 2번 코끼리, 3번 하마, 4번 개미. <laughs> 개미예요, 개미. 왜냐하면 이 개미는요, 한번 몰려다니면요, 10만 마리, 수십만 마리가 몰려다녀요. 사자도요, 개미들이 몰려오면요, 다 도망갑니다. 개미가 한번 달려들기 시작하면요, 뼈도 안 남아요, 뼈도. 이 사자와 호랑이와 코끼리들이 개미를 무서워하는 이유가 뭘까요? 개미 하나가 힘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개미의 협동심이에요. 함께 달려들면요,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요, 놀이터가 아니고 전쟁터입니다. 특히 성도의 인생은요, 원수 마귀가 우리를 삼키려고 달려드는 그냥 험악한 전쟁터예요. 혼자 가면 안 돼요. 여러분, 이 나그네가 혼자 가면은요, 도적과 강도의 최고의 먹잇감이고 최고의 타겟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다니면요, 마귀의 밥이 되게 돼 있어요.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인 싸움, 죄와의 싸움도요, 나 혼자 싸우면 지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기도로 연합하고 함께 예배드리면요, 이 세상의 모든 싸움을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분, 그분이 함께 하시는 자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세 겹줄이라는 것은요, 가정에서 똘똘 이렇게 하나로 뭉치시고, 그 다음에 세 겹줄이라는 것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연합하게 되면요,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하는 이번 한 주 사시면서 나에겐 친구가 있는가, 친구가 되어주시고 소홀했던 관계를 좀 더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가장 좋은 나의 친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끝까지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 끝까지 사랑하는 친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함께 하심의 역사가 더불어 사는 삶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그러한 삶을 살기를 소망하고 돌아가는 마천세계로 모든 교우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와 삶의 자리 위에, 주의 몸된 성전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시는 모든 봉사자들 위해, 고월진 우훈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